비타민C 메가도스라고 들어보셨나요? 메가도스는 과다 복용과 같은 말인데요. 말 그대로 비타민을 하루 권장량 100mg의 100배인 10,000mg을 과다 복용하는 용어입니다. 저는 지금 8년 동안 비타민C 메가도스를 하고 있는데요. 메가도스를 시작하고 제 몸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고 그 후로 메가도스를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메가도스를 한 이후 효과와 어떻게 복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부작용은 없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메가도스를 하면서 실제로 느낀 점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큰 도움 되실 거예요. 첫 번째 변화는 피부의 변화입니다. 제가 메가도스를 하고 느낀 가장 큰 변화는 피부 톤이 올라간다는 점입니다. 모두 어떨 때 거울을 보면 피부가 나빠진 것 같고 또 어떨 때는 피부가 좋아진 것처럼 느끼실 텐데요. 아무래도 잠을 많이 안 잤거나 피곤한 상태에서는 뭔가 얼굴이 안 좋아 보일 거예요. 실제 잡티는 그대로인데 얼굴 안색이 안 좋고 톤도 다운되어 보일 건데요. 반면에 잠도 많이 자고 피곤하지 않으면 얼굴이 화사해 보이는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비타민C 메가도스를 하면 이 얼굴 피부의 변화가 확 느껴집니다. 얼굴이 톤업이 되고 화사해지니 피부가 확실히 좋아 보여요. 얼굴에 있는 잡티도 얼마 없어 보이고 얼굴이 전체적으로 밝아 보이고 윤기가 있어 보이는 느낌? 사실 피부는 비싼 돈 주고 피부과 다니는 게 짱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만약 그렇게 지불할 돈이 없으면 비싼 화장품을 쓰는 것보다 비타민C 메가도스를 한번 해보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느끼기에는 화장품은 겉만 좋게 해주는 거라면 비타민C 메가도스는 피부 안에서부터 밖까지 좋게 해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두 번째 변화는 피로감입니다. 저는 잠도 정말 많고 밖에라도 한번 나갔다 오면 진이 다 빠지는 저질 체력인데요. 선천적으로 활동적이고 체력이 높은 스타일은 전혀 아닌 것 같아요. 주위에 보면 잠도 많이 안 자고 그렇게 피곤해하지 않는 스타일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조금 많이 움직이면 머리부터 아프고 피로감을 엄청 많이 느끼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하지만 비타민C 메가도스를 하고 나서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아졌어요. 잠을 조금 덜 자도 덜 피곤하고 이 정도 움직였으면 엄청 피곤해야 하는데 그렇게까지 피곤하진 않더라고요. 제가 메가도스를 믿기 때문에 발생하는 플라시보 효과인지는 조금 헷갈리긴 하지만 피로감을 느끼는 부분에서 꽤 많이 나아졌다고 느끼고 있어요. 세 번째 변화는 면역력입니다. 제가 비타민C 메가도스를 8년 동안 해오는 동안 감기를 한 번도 안 걸린 건 아닌데요. 중간중간 감기를 걸렸을 때를 떠올려 보면 제가 영양제에 조금 소홀히 했던 시기인 것 같아요. 8년 동안 아침, 점심, 저녁 다 못 챙겨 먹었을 때도 꽤 있었는데 어디를 놀러 가거나 회사에서 깜빡하거나 휴대하지 않고 있을 때는 거르는 경우도 있었어요. 아무래도 하루에 3번 꾸준히 챙겨 먹는 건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제가 비타민에 소홀할 때 감기에 걸렸던 것 같아요. 감기에 걸리고 나서 생각해보면 제가 하루에 한 번만 먹었거나 비타민을 거르고 있었더라고요. 그걸 깨닫고 감기 걸린 상태에서 메가도스를 다시 제대로 하면 소용이 없었어요. 하지만 메가도스를 삼시세끼 제대로 챙겨 먹었을 때는 몸이 아프거나 감기에 걸렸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크게 이렇게 세 가지 효과를 봤어요. 의학적으로도 메가도스가 효과가 있다, 없다 하는 논쟁이 아직도 많은데요. 저는 제가 실제로 효과를 보고 있기 때문에 계속 하고 있는 거고요. 실제로 해보셔서 나한테 맞는지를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효과를 보긴 했지만 부작용이 아예 없었던 것도 아닌데요. 메가도스를 하실 분들은 주의해야 할 점 몇 개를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메가도스를 하시는 분들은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해요. 특히 여름철에는 수분이 부족해지면서 비타민C까지 다량으로 들어오면 결석이 생길 수 있는데요. 제가 여름철에 땀을 많이 흘린 상태에서 메가도스를 하다가 결석이 생겨봤거든요. 그때가 밖에 있어서 물도 많이 못 먹었었는데 메가도스까지 하니 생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메가도스를 하신다고 하면 물을 정말 충분히 많이 드셔야 해요. 그리고 또 주의해야 할 점은 본인에게 적절한 양을 찾는 거예요. 메가도스는 비타민C를 약 10g 먹는 거라고 했는데요. 이 적정한 양은 처음에는 4에서 5g 정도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는 걸 추천드려요. 점점 늘려가다가 설사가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그 양이 한계인 거고요. 이제는 그 양을 기억하셨다가 그 이하로 드시면 돼요. 그럼 이제 어떻게 먹는지 알려드릴게요. 저는 나우푸드에서 나온 비타민C 가루로 먹고 있는데요. 아이허브에서 주문한 거고 사이트나 어플로 주문하시면 쉽게 주문할 수 있어요. 저는 보통 250g 작은 통 여러 개를 주문하는데 휴대하기도 편리하고 큰 통과는 실제로 가격 차이도 그렇게 많이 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 가루약을 저는 스푼을 사용해서 먹고 있고요. 이 작은 플라스틱 스푼은 다이소에서 몇십 개짜리 1,000원 정도에 샀던 것 같아요. 이 스푼에 다 차고 조금 넘칠 정도로 하루에 3번 정도 먹는 게 저한테 딱 맞았습니다. 이 비타민C 가루는 그냥 먹으면 엄청 셔서 혓바닥 뒤쪽에 올려두고 물로 바로 넘겨버려야 해요. 물과 함께 입에서 섞어버리면 엄청 실 거예요. 오늘은 비타민C 메가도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용법이 논란이 많은 용법이라 시도하기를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한번 해보시고 본인에게 효과적이고 좋다라고 하신다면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지 않을까요? 저는 8년째 하고 있지만 좋은 점이 많아서 계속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 계속할지 그만할지 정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